한 분 한 분 좀 인사 나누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느 날 지나가다가요, 한 웅덩이를 보았어요. 예전에 제가 그 웅덩이에는 꽃들이 이렇게 좀 듬성듬성 나 있는 것들을 보았었는데 이제 비가 계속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비가 계속 내리다 보니까 그 웅덩이 속에 물이 가득 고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조그만하게 피어 있었던 꽃들이 다 시들시들 죽었는 것인지 물을 아무리 뒤적 뒤적거려 봐도 꽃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웅덩이 속에는 빗물로 인해서 혹은 이 흙탕물로 인해서 가득 지저분해진, 이 좀 더럽다고 말하는 것이 맞나요? 아니면 지저분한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러한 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흙탕물이죠. 그걸 보고 나서 이제 교회로 돌아 걸어 내려오는 길에 여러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분명히 심령의 그릇은 있습니다. 그릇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릇이 다 있는데 어느 날 꽃이 좀 필 듯이 하나님의 바람이 불어서 성령의 은혜 안에서 작은 예쁜 꽃들이 필 것처럼 조목조목 올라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흙탕물이 다시 우리를 덮어버리면 그렇게 그 꽃이 언제 피었는지 알 수 없을 만큼 다시 우리의 웅덩이는 흙탕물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하느냐고요? 우리는 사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입니다. 이것을 절대 부정하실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기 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원수되었던 자들입니다. 죄의 노예가 되었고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고 죄를 사랑했습니다. 욕망과 욕구를 사랑했고 정욕을 사랑했죠. 그러다 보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욕적이고 욕정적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잘못된 것이다, 죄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질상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흙탕물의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것을 정결하게 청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생명의 꽃이 피도록 하셨어요. 생명의 꽃이 조금 조금 피어날 때 그 웅덩이 속에 생명의 꽃이 계속 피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의지를 드리고 성령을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해야만 하는데, 그러지 않고 방관하듯 내버려둬 버리면 다시 그 자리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가볍게 아주 빠른 속도로 흙탕물로 가득 차 버립니다. 예배는 여러분들 속에 있는 그 흙탕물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내 마음의 정결과 순결이 있는가를 살펴보고, 나의 일주일과 육 일의 시간 속에서 내 심령이 얼마나 주님 앞에서 또 거룩히 살아내었는가를 돌이켜보며, 때로는 우리는 흙탕물이 아니라고 고백하고 싶겠지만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 모두 다 함께 생명의 꽃이 피어나는 것은 언제 그랬냐는 듯 기억 속에 지워지고 흙탕물이 하나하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걸 봅니다.
오늘의 이 예배를 통해서 그걸 걷어내는 시간이에요. 하나하나 걷어내서 이 생명의 꽃이 죽지 않도록, 그렇게 그 꽃이 점점 자라나서 큰 밭을 이루어갈 때 꽃밭이라 그러죠. 그 웅덩이에 그렇게 꽃밭들이 채워져 갈 때 웬만한 비바람에도 흙탕물이 차지 않는 예쁜 그릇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눕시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합시다. 여러분, 근데 놀라운 게요, 보통 유명한 선생님들한테는 학생들이 찾아가야 돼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요즘 티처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는 굉장히 유명한 강사가 공부 좀 못하는 친구들을 데려다 놓고 가르치는 겁니다. 이분들은 일타 강사라 불려져요. 일타 강사라는 것은 전국에서 가장 이 부분에서는 이 사람을 더 이상 꺾을 사람이 없다 말할 만큼 대단한 강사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분들한테는 여러분 보통 학생들이 돈을 내고 찾아갑니다. 이 사람이, 이 일타 강사가 여러분 저의 제자가 되어 주십시오 막 찾아다니지 않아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찾아올 테니까. 일타 강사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고대로부터 모든 역사의 흐름 속에 보면 위대한 선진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철학가들도 있었죠. 그 많은 철학가들이 제자들을 찾아다니지 않았습니다. 오늘 내 제자가 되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묻지 않았다고요. 이건 보통 힘없는 자 혹은 지식이 없는 자, 능력이 없는 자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그 입소문에 입소문을 타고 스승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으셨던 어떤 현장들을 기억해 보시죠. 예수님은 가만히 있지 않으셨어요. 가만히 있지 않고 스스로 찾아다니셨습니다. 어쩌면 무능한 자들이 하는 행동일 줄 몰라요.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찾아다니면서 내 제자가 되어주실래요? 나와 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여러분, 찾아간다는 것은요, 내가 지금 부탁하고 싶은 것이 더 많을 때 그런 겁니다. 내가 학생 수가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 제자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제발 내 제자가 좀 되어주십시오. 부탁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장사가 되지 않는 상업 속에서 가게를 꾸리고 있다 생각을 해보죠. 가게에 파리만 찾아와요. 손님 한 명 찾아오지 않는다고요. 그럼에도 여러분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나는 모르겠다, 파리야 커피 한 잔 마시렴 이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장님이 일어나서 길거리로 나가죠. 그리고 전단지를 돌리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게 한 번쯤 찾아와 보십시오. 지금은 당신이 우리 가게를 몰라서 그런 거지 마셔보시면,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찾아다닌단 말이에요. 부탁하고 싶은 사람이 찾아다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를 찾아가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부탁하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너가 내 제자가 돼서 너는 내 부탁을 하나 들어줘야 돼. 이 부탁하고자 하는 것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예수님 스스로 제자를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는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 이거 말씀하시면 제가 초콜릿이라도 하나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그 제자들 한 분 한 분 찾아가시면서 지금까지는 네가 물고기를 잡았을지 모른다. 그러나 이제 그 그물을 내버려 두어라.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하여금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한번 보시죠. 그 말씀과 이 말씀 동일한 말씀으로 연결되는데요. 함께 큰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말씀 그대로 떼어놔 주시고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먼저 오셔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는 왜 내가 너희를 먼저 찾아왔는지 아니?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내가 왜 먼저 너희를 찾아갔는 줄 알아? 그건 이유가 있는 거야. 그게 바로 이는이거든요. 이유가 있단다. 그 이유가 뭐냐면 뒤에 너희로 가서 열매 맺게 하려고. 내가 너희를 친히 찾아가 구원의 반열에 서게 하고 나를 믿게 하고 죄 사함을 주고 내가 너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준 이유는, 그 이유는 너희로 가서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두 가지를 가장 집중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가서와 열매 맺음이에요. 결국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신 이후에 가만히 세워놓고 그래 넌 내 옆에 늘 붙어 있으렴, 이걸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게 돼요. 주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가라고 명하고 계신 거예요. 가라, 끊임없이 가라, 가라, 가서 열매를 맺으라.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열매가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혹 우리와 같이 예전에 옛날에 하나님을 몰랐던 누군가에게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에게도 열매가 맺도록, 그렇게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하라는 가르침이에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시면서요, 주님 나 먼저 찾아오셨네, 하나님 사랑 놀랍네, 여기서 멈춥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주님을 택하기 전 주님 나 먼저 택해 주셨고 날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네, 여기서 멈추는데요. 하나님이 왜 먼저 찾아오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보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이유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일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불렀지만 불러낸 만큼의 일을 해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게으르고 나태한 종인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에 합당하지 않은 종이에요. 아버지께서 맡기신 것이 있는데 그 맡은 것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종이에요. 게으른 종이라고요. 그 자리에 멈춰서 버린 종, 아무것도 하지 않는 종, 그래서 열매 맺지 않고 가지 않는 종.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명하시고자 하는 부탁이 있어서인 겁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불러내신 거예요. 우리를 이 자리에서 수십 년 신앙생활하게 하셨고, 미리 우리를 택하셔서 사랑한다 말해주셨고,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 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공급받는다, 여기에서 멈춰서 버리면 우리가 바로 흙탕물 신앙인이 됩니다. 진짜 생명력 있는 꽃은 우리의 마음의 그릇에서 하나도 자라나지 않고 끊임없는 흙탕물 신앙인이 되어서 이 그릇 안에는 흙탕물만 가득해요. 생명은 살아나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신앙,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공급하시는 하나님은 잠시 내버려 두고 우리의 신앙의 집중은 가자, 열매 맺으러. 이게 일 순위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싶습니다가 일 순위가 아니라 주님 내가 갑니다, 열매 맺으러. 이게 우리의 일 순위가 되어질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함의 열매가 맺혀지고요. 그리고 말씀 띄워놔 주십시오. 두 번째가 이야기되는 게 이건 거예요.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해서, 너희가 가서 열매 맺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내면 너희 열매가 항상 있도록 해서, 그 뒤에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죠. 시작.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구하는 모든 것을 다 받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열매 맺고 있는 우리를 보면서, 이 열매를 여전히 맺어갈 우리를 보면서, 앞으로도 이 열매를 맺어갈 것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순서가 틀어지게 되면요, 여러분 여기서 아무리 삼백육십오 일 기도해 보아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생각보다 큰 은혜와 같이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슨 이유로 있었는가를 정확히 알고 가고 열매 맺는 일들을 진행해 갈 때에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분명히 바뀝니다. 아니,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바뀌고 우리의 기도의 시간들이 바뀌고 우리의 신앙의 꽃들이 자라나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힘있게 움직여지기 시작하고 우리의 신앙 속에 왠지 모를 희망, 꿈, 우리가 가고 싶었던 어떠한 이루고 싶었던 일들, 이런 것들이 벅찬 가슴처럼 일어나는 것들을 느껴져요. 그러니 여러분, 어린 예전 여러분들의 그 젊은 시절 때 혹시 주일학교 선생님들 하시거나 중고등부 선생님들 해보셨을 때 여러분 어린아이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부여잡고 어린 때 집에서 데려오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네들한테 말씀도 가르쳐주고, 그때마다 교회에서 매일매일 부르짖는 슬로건이 여러분들이 주일학교 선생님이 된 것을 축복으로 여기십시오. 왜냐하면 학교에서 받지 못할 교육을 여러분들이 시키는 건데 학교에서는 겨우 학생들한테 뭐 공부 잘하라 이런 거 알려주겠지만 여러분들이 가르치시는 것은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그 영혼을 살리는 사람들로 여러분을 하나님 택하신 겁니다. 사명감 갖고 갑시다. 다 들으셨죠?
그때 우리의 가슴이 뜨거웠잖아요. 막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맞아, 내 사명감은 영혼을 살리는 일이었고 이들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일이었고 이들을 하나님 앞에 세워놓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또 다른 하나님의 역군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내 사명이야. 이 사명 게을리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꿈꾸며 걸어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열매 맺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힘이에요. 이 열매 맺음이 사라지게 되는 순간 기도도 힘을 잃고 예배도 힘을 잃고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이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스스로 질문하듯 던지게 돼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왜 하나님 앞에 서서 정말 살아계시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되는 줄 압니까? 내 안에 하나도 열매와 같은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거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가라는 거예요. 가서 열매를 맺어라. 그것을 위해서 내가 너희를 친히 찾아가 불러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언제나 우리는 가서 열매 맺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좀 옆 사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멈춰 있지 맙시다. 한국교회 여러분, 지금의 진단들을 내려보면 한국교회의 가장 큰 위기가 뭔 줄 아십니까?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한국교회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이건 저의 판단과 진단이 아니라 이미 많은 신학자들이 다 진단을 내려놓았습니다. 옛날에 고지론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를 지나가던 우리 기독교는 고지론이라고 하는 신학적 사고에 있었습니다. 이 고지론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같은 우리 교회들을 부흥시키자, 성장시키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우리는 더 높은 곳을 향하여, 더 높은 곳을 향하여, 더 큰 교회를 향하여, 더 많은 성도를 향하여 달려가자. 이게 바로 고지론인데요, 하나님은 그 당시 그것을 사용하셨습니다. 이게 부정적이지 않아요. 절대 부정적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키우실 때 어린아이예요. 딱 어린아이가 태어났어요. 이 아이를 바라면서 뭘 기대하십니까? 성장요. 잘 성장해라. 이게 여러분 신앙의 연륜입니다. 교회가 딱 세워지면 고지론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성장과 성장을 꿈꾸며 초등학교를 지나고 중학교를 지나고 고등학교를 지나가며 끊임없는 성장론 앞에 우리는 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시절이 이제 끝나갑니다. 이제 한국교회를 우리가 서로 진단할 때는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옛날에는 성장을 이야기하면 됐는데 이제는 이 성장 다음이 무엇인지를 답을 찾지를 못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다시 성장, 우리 다시 한 번 더 많은 성도, 큰 교회 꿈꿔봅시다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가슴 안에는 여전히 이 신학적 사고와 이러한 신앙적 모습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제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국 교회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성장할 만큼 성장한 우리가 해야 될 어른으로서의 본 모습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른으로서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지 못하면 어른이 되고 나면요, 뭐 해야 될지 몰라요. 내가 여전히 어른이 됐는데도 무슨 꿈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요. 지금의 엠지세대와 같은 세대 아닐까요? 여러분, 지금 이십 대들 뭐 해야 될지 모릅니다. 앞으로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될지, 나는 왜 태어났는지에 대한 질문도 여전히 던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게 될 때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저는 우리 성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슴에 열매 맺고 싶은 열망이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꿈을 꿔볼래요? 막 꿈틀꿈틀대는 꿈 말이에요. 내 삶은 진짜 미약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나라는 한 사람의 어떠한 영향력, 하나님의 부르심의 힘, 그를 따라 기도하고 열매 맺고 싶은 마음, 이 마음이 하나하나 뭉쳐져 갈 때 옛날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외쳤던 언어와 같이 어딘가 어느 한 공간 안에서 영혼들이 살아나는 일들 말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누군가의 영혼들 안에 일어나고 죽어가고 있다 생각됐던 영혼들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은 안 계십니다 라고 외쳤던 아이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인정하기 시작하고, 내 기도가 선포될 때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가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단다 믿음을 선언하고 함께 만나는 신앙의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사회생활 이야기, 자녀 자랑 말고 서로서로 이야기 나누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일들을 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들을 봐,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지키시는지를 봐, 하나님에 대한 소개와 설명들을 이루어가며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언어에서부터 가득 채워져 갈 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의 이러한 일들과 행동들과 어떠한 모습들을 통해서 곳곳 장소 장소마다 영혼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들이 형성되어져 가고, 그렇게 무너지는 것만 같았던 주의 나라가 꿈틀꿈틀 일어나기 시작하며 곳곳에서 주를 찬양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 온 열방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여러분 얼마나 가슴이 웅장해집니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어떠한 기도들을 통하여 열방이 함께 일어나 여호와를 예배할 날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날은 우리의 천국의 그날이겠지만 우리는 지금도 꿈꾸고 있는 날이에요. 어느 한 곳곳 안에서, 어느 한 지역 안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그 예배자들의 모습들이 또 살아나고 그들이 일어나는 것을 꿈꿀 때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왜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목표로 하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을까요? 우리를 통하여 열매 맺고 싶으신 거예요. 이것을 위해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이 땅의 길을 걸어갈 뿐입니다. 부자가 돼야 되는 이유, 열매 맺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똑똑해야 되는 이유, 열매 맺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기도의 일꾼이 돼야 되는 이유, 나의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 내 자녀들의 승승장구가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 일어나는 열매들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꿈꾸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백성 되었고 주의 자녀 되었다면 우리의 가슴의 꿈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완성이에요. 모든 열방이 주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우리의 작은 삶의 흔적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위대한 일들의 바람이자 시작이 되고 결론이자 과정이 되기를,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그 마음이 있기에 주님, 내게 항상 열매 맺게 하시사 내가 무엇을 구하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께 다 받게 하십시오. 열매 맺고 싶은 마음 때문이에요. 이것을 상실하는 순간 신앙인은 흙탕물 신앙인 돼서 내 마음이 온갖 흙탕물로 가득한데도 물 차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위로받아가며 난 물이 차 있습니다. 아니 흙탕물입니다. 아니 그럼에도 물은 차 있습니다. 아니 흙탕물이라니까요. 아니 내 마음의 그릇에 그래도 뭐가 가득 차 있긴 합니다. 잘못된 것을 채워놓고도 그것을 신앙이라 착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버리라 말씀하셨을까? 왜 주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성결과 거룩을 요청하고 계실까? 왜 하나님은 이 시대를 거스르라 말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라보며 너의 마음의 죄악을 내버려 두고 너를 버리고 너를 죽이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내 삶의 어떤 희망과 소망과 꿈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주길 부탁하신 겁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택하신 거예요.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해 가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무엇을 꿈꿀까요? 우리 성민교회의 꿈은 성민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꿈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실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늘의 찬양과 같이 우리의 생각보단 클 겁니다. 우리의 계획보단 더 놀라운 계획이 계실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전에 한 친구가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이걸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다시 반문하듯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으세요? 그 친구가 제게 물었어요. 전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아니 목사님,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으세요? 저는 그때 설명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뭐가 좋은지 아니? 여행 마음대로 못 가. 돈도 마음대로 못 써. 주일날, 일요일 못 쉬어. 학교 수업 다 하고 공부하느라 빡시고 힘든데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해야 돼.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예배도 있어. 너 좀 더 어른 되면 새벽 예배도 가야 돼. 새벽 잠도 없고 저녁에 네 시간도 없어. 너만의 시간, 자유로운 활동, 나를 위한 여가 없다. 그럼 그 친구가 묻는 거예요. 그 뭐가? 뭐가 좋아서 예수님을 믿어요? 저는 여러분 다시 묻습니다. 뭐가 좋아서 예수님을 믿어요? 그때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좋아서. 뭐 좋은 게 있냐고? 좋은 예수님이 있단다. 다른 내 삶의 모든 것을 내려두고 포기하고 없이 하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른 듯한 형태의 삶의 여정을 걸어갈지라도 그것에 미련 두지 않는 이유, 미련조차 찾아오지 않는 이유는 난 진짜 좋은 예수님을 만났거든. 제가 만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어요. 저는 그 사랑 감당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람 아닌데 그 사랑을 온전히 이해하고 이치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만큼 그 사랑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낼 수 있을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그 좋은 사랑을, 그 좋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스스로 찾아오셔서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러니 뭐라도 해야죠. 그러니 뭐라도 하고 가야죠. 주님 왜입니까? 나 같은 이에게 왜 먼저 찾아오셨습니까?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서 열매를 맺으라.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뭐라도 해보려고 꿈틀대고 있는 겁니다. 이왕 갈 때 가더라도 뭐라도 하고 가야지. 열매 하나는 맺고 가고 그 열매를 맺음으로써 하나님께 구한 바 모든 것을 얻으며 더 열매 맺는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받다 가야지. 이것이 예수님을 믿으면 무엇이 좋냐는 질문에 우리의 답변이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요. 주님, 나 같은 이에게 하나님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여전히 배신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단 세상을 사랑하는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는 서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먼저 찾아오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들어가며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가서 열매 맺으라 말씀하셨던 그 음성만큼은 기억하리니, 내가 흙탕물 신앙에서 멈추어 서지 않고 하나님 가서 꽃을 맺고 열매를 맺으며 생명을 전달할 수 있는, 그렇게 영혼을 살리고 그렇게 누군가를 위하여 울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세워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